지난번 영상에서 결정했듯 나는 라리엘 헤어와 마라벨을 사기 위해 오늘도 제약을 한잔 적시고 있다. 그렇게 일제약을 끝내고 마을에서 한숨 돌리며 쉬는 동안 경매장에 라리엘 가격을 검색하러 갔다. 지난 과거를 돌아보면 수려 헤어는 10억대 초반, 클로 헤어는 20억대 초반으로 신규 마라벨의 가격이 점점 오르는 모양새였는데 라리엘도 이를 따라 설마 30억은 아니겠지. 32억이었다. 존나 비싸다. 상상을 초월하는 가격에 나는 잠시 당황을 했고 가까스로 마음을 추스른 후 나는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았다. 요즘 보스들 아템이 꽉 차다 못해 터질 지경이라 팔려고 하는데 경매장 슬롯이 너무 적어 답답하던 차였다. 그러니 현질을 해 실버로 등급을 올려 경매장도 쾌적하게 쓸 겸 마라벨과 헤어 쿠폰을 직접 뽑아본다면 어떨지 생각해봤다.
Don't let me leave, Murph!
이번에 나온 로얄팩에는 memorial 티켓도 같이 껴있기 때문에 티켓만 팔아도 3억씩은 챙길 수 있고 여기에 헤어 쿠폰 3개만 나와도 본전, 그 이상 나오면 싸비득의 부분이다. 라리엘 헤어를 3개 넣어줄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콧구멍이 벌렁거린다. 자, 그럼 바로 캐시 샵으로 가보자. 나는 30만원가량 충전한 후 바로 메모리아 로얄팩 11세트를 샀다. 그리고 내가 로얄을 까기 위해 선택한 장소는 바로 아르카나 마을 오른쪽에 있는 깊은 숲이다. 배경도 은은하니 뭔가 잘 나올 것 같은 기분이다. 호흡을 가다듬고 첫 번째 로얄을 까보았다. 뽀글이 오리? 이거 비싼 건가? 200만짜리 개쓰레기다. 좋다. 맨 처음 재물이었다. 이제부터 나의 스라벨 파티가 시작될 것이다. 자, 배 아플 준비가 되었는가? 바로 다음 로얄이다. 그런데 로얄이 안 까진다. 뭐지? 렉인가? 라는 생각도 잠시. 혹시 하고 채팅창을 전체 모드로 바꿔보는데 시스템 메시지가 올라와 있다. 메이플은 안 망할 것 같다. 이 상태에선 도저히 로얄을 깔 수 없을 것 같았기에 나는 잠시 쉬고 나중에 다시 까기로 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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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한두 시간 후 로얄을 까니 막힘없이 까지기 시작했다. 자, 그럼 로얄 까는 걸 보면서 잠시 브금풀 스토리 노래를 들어보도록 하자. 마지막 개쓰레기 잡로얄 다이빙 마스크를 끝으로 143개의 로얄 까기가 끝이 났다. 자, 그럼 한번 결과를 보도록 하자. 아래서부터 보면 스라벨 한 보롯은 6개, 모자와 망토는 각각 8개, 무기 4개, 그리고 신발 3개로 총 21개의 스라벨이 나왔고, 확률표를 보면 로얄에서 스라벨이 나올 확률은 15%이므로 딱 평균 수치로 나왔다. 뭐 이 정도면 나름 평탄한 쳤다고 볼 수 있다. 근데 이 와중에 발그레발그레 한 개도 안 뜬 거 실화인가. 메이플 이 자식들 적당히 해라. 자, 드디어 대망의 피스 시간이다. 첫끝발이 개끝발이라고 처음에는 쓰레기가 나와도 봐주겠다. 좋다, 쓰레기다. 예로부터 그러지 않았던가. 시작이 반이라고. 그렇다. 난 벌써 마라벨과 헤쿠를 반 정도 얻었다고 봐도 무방하다. 두 번째 피스이다. 확률엔 전혀 영향이 없을 것 같지만 나는 X자를 걸어보았다. 본래 본인은 이런 미신 같은 건 전혀 믿지 않는 주의지만 신기하게도 메이플에서 스타포스나 큐브, 로얄 같은 걸 하다보면 나도 모르게 마법진을 그리고 있는 걸 발견하게 된다. 정말 메이플은 신기한 게임이다. 그런데 또 망했다. 세 번째는 무심한 느낌으로 심플하게 바로 까보았다. 또 망했다. 네 번째 개망했다. 다섯 번째 개망했다. 여섯 번째 개망했. 일곱 번째 개망. 여덟 번째.
이제 말하는 것도 지겹다. 그냥 자막이나 쓰겠다. 총 18번의 피스를 한 결과이다. 마라벨 한 버럭과 모자, 그리고 블랙 쓰레기와 레드 쓰레기들이다. 어떤가? 정말 멋지지 않은가? 아니, 이렇게 존망했는데 왜 이리 괜찮아 보이냐고. 이런 말이 있다. 힘들 때 웃는 자는 삼류다. 힘들 때 참는 건 이류다. 바로 힘들 때 웃는 자가 인류다. 는 개뿔 눈물이 앞을 가린다. 당장이라도 과거로 돌아가 피스를 한 나 자신을 존나게 패고 싶다. 역시 메이플은 돈 주고 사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다는 걸 또다시 느끼게 된다. 이건 도대체 몇 번째 느끼고 있는지 모르겠다. 아무튼 오늘부로 한 가지 결심을 하게 됐다. 그렇다. 오늘부로 나는 체리피커가 되기로 결심했다. 그냥 체리피커가 아니다. 존나게 성실한 체리피커다. 아, 그래서 라리엘은 어떻게 됐냐고. 이 이후 남은 레드라벨과 캐시샵 보관함에 있는 수라벨로 4번 정도 피스를 더해봤다. 결론은 존망했다. 피스를 24번 정도 했는데 고작 마라벨 2개가 끝이다. 라리엘은 그냥 33억 주고 사버렸다. 존나 슬프다. 이 불쌍한 아이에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박아주길 바란다. 그럼 이만이다.